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알통이에게 조알통입니다. 고객님께서 싼타페 티엠을 또 원하셔가지고 다른 분이, 저희가 여기 경남 창원인데요, 경기도로 가고 있습니다. 인천으로 가려고 비행기까지 잡아놨고요. 여기는 저희 부사수 좋은네. 손 한번 들어주세요. 네. 김해공항 가려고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여러분, 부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요금
에, 김해공항인데 왜 김해공항이 부산에 있을까요?
팔천 원입니다. 영 점 팔 킬로미터 앞까지
김포공항은 왜 서울에 있을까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 인천, 아, 김포공항 가려고 지금 비행기 타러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형님들. 국내선입니다. 간다. 운전 조심해서 하고. 아, 우산! 가자, 가자. 그 비닐 안에 가서 하고 일단 챙기라.
알겠습니다.
하나. 와, 구름 보소. 어, 구름 보소. 어? 이 화면에 담긴 구름 봐라.
와, 뭐?
오지제? 어, 김포공항.
여기가 서울이가.
아, 여기 서울이다.
정렬 신호로 바뀌었습니다.
음흠. 내려드려?
음.
존나 이쪽 찍어봐라. 존나 크고.
가방을 들어줄.
와.
와, 이런 데서 일해야 되지 않겠나? 중고차를 해도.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는알통이에게. 엠파크라고 하는데 완전 크네요. 사람 탄다. 오 층 찍고 있지?
응.
이게 뭐야? A, A.
대형마트 주차장도 저리 가라다.
U
이?
A, A.
똑같은 경상도 분이신데 좀 센 분이에요.
예. 너무 건성건성하시길래.
말투가 에, 센, 말투가 좀 세셔가지고 전화 대부분 다 제가 받습니다. <laughs> 아, 아까 보내, 제가 사진 다 찍어 보내드린 거거든요.
그게 이겁니까?
요거 유기스예요.
네.
요거 빼고는 살짝은 다 괜찮고 기스가 여기 살짝 보여요.
네.
보이십니까, 사장님?
아, 예, 예, 예.
저도 경상도 사람이라 가지 조금 센 걸 알아가지고 되도록이면 제가 좀 전화 받으려고 하고 있고, 여기 문콕
아, 그러세요? 이 차는 지금 검은색 이 차는 하나도 그런 거 없고, 단지 흠이 있다면 쫓겨난 거 하나 있고요.
어디 있습니까? 문콕? 문콕하고 휠기스 하나.
휠기스는 별 표시 안 나고요. 그게 답니다, 형님. 무상 보험에
네.
어, 그리고 시가차는 아까 저 차는 아, 드디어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 아, 형님들, 아, 사장님들.
왜 이러는 걸까요?
인천 그 매매단지 갔는데 뭐 인천 차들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 그 차가 좀 관리가 좀 상태가 안 좋더라고요. 관리 상태가. 그 손님 고객님께서는 차를 갖다가 삼천만 원 주고 사시는데 뭐 이것저것 흠집 있고 그러면은 기분이 안 좋으실까봐 제가 자체적으로 나가리를 시키고 취소를 시키고, 아, 캔슬을 시키고, 그래서 또 다른 매물을 찾다가 마침 근처 수원에 어, 싼타페TM 이 검은 색깔 좋은 매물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 차를 가지고 이제 어, 창원에 계신 저희 지인, 저희 고객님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죽어.
지금
맡기만 주십시오. 중고차 알통이에게. 차가 냄새도 안 나고, 아까 그 차는 그 다른 흰 색깔 차는 안에 냄새가 진짜 바닷가에 빠뜨린 냄새가 났어요.
잔액이 오만 오천이백 원입니다.
수영아, 이거는 편집해주라.
난 나보다 약한 녀석이 시키는 말은 듣지 않아.
간다. 창원으로 고. 네 시간 걸려요.
네 시간 오 분 걸려요.
어, 갔다 왔다.
고생했습니다.
어. 음. 빠빠 고생 욕 봤다. 한번 확인해 보시죠.
It's not a game. It's a rich thing.